안녕하세요. 11월 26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입니다. 사도행전 23장 우리 같이 한마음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에게 찢겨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매 유대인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말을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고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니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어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로 같이 편지하니 일렀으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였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공에 그를 지키리라 명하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는데 지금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라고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바울을 이제는 죽이려고 그를 종교재판에 넘겼던 것입니다. 여기에 배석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입니다. 이 둘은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읽었을 것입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지만 분명히 다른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믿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다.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그냥 우리가 살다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살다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는 가말리엘 스승 앞에서 열심히 율법을 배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기에 그가 바리새인이라고 주장하자 의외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사두개인들이 일어서서 바울은 죄가 없다라고 바울의 편을 들어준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의 생명을 지켜주는 이러한 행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서로 분쟁을 일으켜서 자연스럽게 바울이 그곳에서 종교재판에 받지 못하도록 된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우리에게 부활이라는 선물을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로 죽어서 영원히 정말 지옥에서 살아야 할 우리들에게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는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주님과 같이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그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것이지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부활의 소망을 주님으로부터 받았고 이제는 우리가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그 소망을 우리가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환난이 오고 핍박이 와도 참고 견디며 싸우며 이기며 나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소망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또 핍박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도 흔들림 없이 이겨나갈 수 있는 그 힘, 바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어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님, 우리에게도 영원한 사망이 아닌 이제 생명으로 바뀌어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얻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려움 없이 또한 힘들고 어렵고 핍박이 와도 담대하게 싸우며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